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물차 불법 주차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죠. 차량과 시민들의 통행을 방해하고 대형 교통사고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도 영업용 화물차 10대 가운데 한 대만 공영차고지에 세울 수 있다고 합니다. 언제쯤 해결될 수 있을까요? 남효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승용차 앞부분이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완전히 찌그러졌습니다. 도로를 달리던 승용차가 불법 주차돼 있던 대형 화물차를 미처 보지 못하고 그대로 들이받은 겁니다. 승용차 운전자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지난해 화물차 불법 주차로 인한 사망 사고가 났던 바로 그 지점입니다. 사고가 난 지 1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보시는 것처럼 많은 화물차들이 불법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화물차 운전자들은 등록된 전용 차고지가 너무 멀어 불법 주차를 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차고지가 멀리 있으면은 왔다 갔다 하기가 좀 못하죠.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래 하는데 통행요금이나 뭐 교통비도 또 무시 못 하잖아요.
현행법상 1.5톤이 넘는 영업용 화물차는 반드시 전용 주차 공간을 확보해야 하지만 도심에서 그만한 땅을 구하기 어려워 대부분 멀리 떨어진 다른 시도에 등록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시도에서 운영하는 공영 차고지를 이용할 수 있지만 이마저도 대구 2곳, 경북 1곳에 불과하고 주차 면수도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대구와 경북에서 차고지 설치가 반드시 필요한 영업용 화물차는 무려 3만 4천여 대. 하지만 공영차고지 주차 면수는 대구가 1,498면, 경북이 130면으로 전체 차량의 각각 10.4%, 0.7%에 불과합니다. 화물차 불법 주차로 몸살을 앓자 대구시는 공영차고지를 추가로 마련하고 있습니다.
달성군과 북구 지역에 화물자동차 공영차고지를 조성 중에 있으며 이 사업이 완료되면 1000대의 주차 공간을 확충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인 공영차고지 조성 사업을 추진하여서.
경상북도도 포항과 구미의 공영차고지를 추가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화물차 불법 주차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적극적인 해결 노력이 시급합니다. TBC 남효주입니다.